어느덧 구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제주시의 아침 기온은 이십 도, 성산은 십구 도로 출발하며 다소 서늘하게도 느껴졌는데요. 낮 기온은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분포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낮았습니다. 내일부터는 아침과 낮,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귀포는 일교차가 십 도 안팎으로 벌어질 텐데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시간대에 따라 옷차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안덕과 대정 이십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안덕 이십칠 도, 대정은 이십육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이어서 산간 지역은 한낮에 십칠 도에서 이십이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일 미터로 잔잔하겠습니다. 다음은 전국 날씨입니다. 당분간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과 대구 십칠 도, 낮 기온은 청주 이십칠 도, 부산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아시아 날씨도 살펴보시면 오사카는 당분간 하늘빛 흐리겠고 발리는 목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제주는 목요일 오후부터 개천절인 금요일 사이 비 예보가 들어있고요. 추석 연휴에는 비 소식 없이 완연한 가을을 만끽하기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